16번에 루트 3의 소수 부분을 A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자, 소수 부분을 구하려면 정수 부분부터 찾아야 됩니다. 자, 루트 3의 정수 부분은, 자, 어림하셔야 돼요. 자, 루트 3이 루트 1보다는 크고 루트 4보다는 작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가 1이고 얘가 2니까 1점 얼마죠? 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1입니다. 자, 소수 부분은, 자, 원래 처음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소수 부분이 남습니다. 이런 거죠. 어떤 수가 뭐 4.12라고 하면 여기서 정수 부분 4를 빼면 0.12 소수 부분이 남는 거죠. 자, 그래서 처음 수 루트 3에서 정수 부분 1을 뺀 얘가 바로 소수 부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소수 부분 확인했으니까 집어넣읍시다. A자리. 자, 루트 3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되고 루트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따라서 없어지면서 분모는 루트 3이고 분자는 루트 3 마이너스 3이 돼요. 자, 유리화를 해주셔야겠죠. 분자 분모에 루트 3을 곱해줍시다. 자, 주의하셔야 될까? 둘 다 곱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분모는, 자, 루트 3 곱하기 3을 하면 3 되죠. 자, 곱하면 3, 곱하면 마이너스 3 루트 3. 자, 분리시킵시다. 이렇게 분리하시면 1이 되고, 이렇게 분리하면 약분해서 마이너스 루트 3이 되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1 마이너스 루트 3, 2번이.